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스 한량티비의 한량남입니다. 어, 에프 십오 케이는 어디 갔니? 응? 매빅 미니인 에프 십오 케이는 전라북도 덕태산에서 자유로운 영혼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영상은 매빅미니 드론 추락 당시에 비행 데이터 분석 및 해발고도 천 미터 산에서 드론을 비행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좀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종기만 남았네요. 우선 매빅미니 드론 추락 직전 비행 데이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험난한 지형에서 기체가 추락하게 되면 기체를 수거하지 못하거든요. 그럼 이제 영상 및 비행 데이터는, 어, 이렇게 휴대폰에 설치된 DJI FLY 어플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음, DJI FLY 어플 하단부에 프로필이 있습니다. 이 프로필을 클릭하시고, 어, 여기 더보기란이 있거든요. 여기 더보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이제 비행 데이터 센터가 나오면서 그동안 비행했던, 어, 이런 데이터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팔월 사일 당시 비행 데이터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치, 어, 비행기 블랙박스처럼 느껴지네요.
비행 데이터 센터에서 팔월 사일 비행 당시 비행 데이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리턴 홈 기능은 백이십 미터로 설정되어 있고요. 촬영 모드는 P, 피사체 모드로 설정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지도를 좀 확대를 해서 위성사진으로 전환해 놓겠습니다. 예. 배속은 한 사 배속으로 보도록 할게요. 비행 당시 비행 장소가 해발고도 천 미터 산이고 안개가 자욱한 상황에서 바람까지 부는 기상 조건이 좀 안 좋은 상황인 것을 제가 어느 정도 인지를 했기에 최대한 눈에 보이는 비행을 통해서 안전하게 비행을 날리겠다는 생각을 한 상황이었습니다. 예. 현재는 피사체 모드를 이용해서 사진 촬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좀 거-, 움직임이 그렇게 많지 않죠. 이렇게 주변 피사체 모드로 사진을 찍다가, 음, 이제 퀵 샷 기능을 이용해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예, 좀 당길게요. 예, 영상을 촬영하면 돼요. 매빅미니 드론은 퀵 샷 기능이 최대 거리가 사십 미터밖에 안 돼요. 어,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예. 어, 이 주변을 사십 미터 반경에서 촬영을 하니까요. 그렇게 바람 영향도 현재는 받지 않고, 어, 안전하게 촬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바람도 한 일 점 칠, 일 점 육, 영 점 구 이렇게 찍히네요. 어, 이렇게 현재는 바람이 그렇게 많이 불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 점 팔, 예, 이 점 칠, 어, 좀 멀리 가니까 이 점 칠, 이 점 팔까지 찍히네요. 예. 이렇게 P 모드를 이용해서 퀵 샷 기능을 통해서 영상을 촬영하는 중에 이제 좀 더 다이나믹하고 박진감 영상, 박진감 넘치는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어, 이제 스포츠 모드로, 어, 전환하게 됩니다. 예, 스포츠 모드로 전환하기 전까지 영상을 좀 보다가 다시, 어, 스포츠 모드로 영상이 전환됐네요. 예, 잠시 영상을 끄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스포츠 모드인 고속 모드로 바꾼 시점에서 이제 재앙이 시작됩니다. 비행 데이터 분석 영상을 보기에 앞서 몇 가지 매빅 미니의 치명적인 단점을 말씀드리고, 어, 비행 데이터 영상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빅미니 같은 경우에는 이백사십구 그램 초경량 드론이기에 바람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에, 제원상 팔 미터 퍼 세컨 이상의 바람에서는 비행을 하지 말라고 되어 있고, 송수신 방식이 와이파이 송수신 방식이면서 스포츠 모드로 비행을 하게 되면 프로펠러 모터 출력이 과부하가 걸리게 됩니다. 예. 덕태산에서 비행 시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제가 스포츠 모드로 전환을 해서 비행을 했는데요. 바람 때문에 모터 출력이 올라가 있는 상황에서 스포츠 모드로 전환했으니까 이 작은 매빅 미니가 얼마나 버티기가 힘들었겠습니까? <laughs> 영상 한번 보시죠. 그래서 비행 데이터 영상을 보시면 이제 스포츠 모드로 전환되면서, 어, 다이내믹하게 고개 비행을 시작합니다. 예.
이제 주변을 왔다 갔다 이제 스포츠 모드를 이용해서 영상을 촬영합니다. 퀵 샷 기능도 스포츠 모드로 해서 네, 촬영을 하네요. 예, 주변을 이제 뱅글뱅글 도네요. 한 팔 배속으로 하겠습니다. 확실히 스포츠 모드로 전환되니까 바람이 어, 많이 영향을 받아요. 예, 아까 한 육 점 칠까지 찍혔네요. 예, 현재는 어, 주변에서 출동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다만 여기서도 주변에 안개가 많이 껴서 멀리 비행하지 않는 선에서 스포츠 모드로 비행을 합니다. 예. 이 점 칠, 이 점 팔 이 정도는 뭐 버팁니다. 매빅 미니가. 예, 바람 세기가 한 이 점 칠, 이 점 팔도 충분히 버티고요. 예, 칠 점 사, 와, 육 점 팔. 예, 현재 이게 스포츠 모드입니다. 현재. 예, 안개 속을 뚫고 나왔다가 팔 점 구까지 나오죠. 예, 이렇게 되니까 이제 프로펠러 모터 출력이 이제 슬슬 이제 과부하가 올리기 시작할 겁니다. 예, 어, 잠시만요. 여기서 멈추도록 할게요. 예, 영상으로 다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다음 비행 데이터 영상을 보기 전에 매빅미니 드론 추락의 결정적인 원인이 여기서 나옵니다. 매빅 미니가 스포츠 모드 상태로 제 뒤쪽으로 이제 비행을 했을 때 이제 안개 속으로 파묻히면서 제가 순간적으로 방향 감각을 잊게, 잃게 되는데요. 이때 바로 리턴 홈 기능을 눌러 어, 이 버튼, 예, 이 버튼을 눌러 매빅 미니를 저에게 돌아오도록 명령을 합니다. 예. 그런데 여기서 제가 간과한 게 있었습니다. 평소 리턴 홈 기능을 작동시키면 돌아올 때 주변 장애물을 걸리지 않게끔 고도 설정을 백이십 미터까지 해놓거든요. 그런데 이곳이 해발고도 천백십삼 미터 산이라는 것을 순간 잊고 있었어요. 예. 리턴 홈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매빅 미니가 고도를 높이던 중에 이제 백이십 미터까지, 가뜩이나 천백십삼 미터인데 거기서 백이십 미터까지 더 올라가니까 순간적으로 이제 돌풍인 맞바람을 때려 맞고 이제 돌풍에 휘날리면서 깊고 깊은 옹달샘, 예. 산기슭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예. 한번 비행 데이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 데이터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이제 스포츠 모드로 전환을 해서 매빅미니 드론이 제 뒤편으로 비행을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저를 지나서 안개 속으로 드론이 파묻히게 되면서 제가 순간적으로 방향 감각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리턴 홈 기능을 활성화시키고 고도를 백이십 미터까지 올리던 중에 순간적으로 이제 맞바람을 맞습니다. 예. 그냥 바로 그냥 바람을 때려 맞고 이제 산기슭으로 빨려 들어가게 됩니다. 예, 바람이 한 칠 점 이까지 부네요. 칠 점 삼. 예. 이 시간이 되게 짧은 시간이었어요. 예. 그냥 요까지 빨려 들어가서 다시 또 리턴 홈 기능을 활성화시키는데요. 여기서도 그냥 바람을 맞고 또 그냥 떠내려갑니다. 예. 이때는 뭐 방향 감각도 잡히지 않을 뿐더러, 예, 조정도 되지 않고 계속 점점 멀어지나 봐. <laughs> 배터리 부족 경고와 함께 리턴 홈 기능을 지금 진행 중이지만 그래도 오지 못하고 바람골로 빨려 들어갑니다. 예, 계속 빨려 들어가면서 매빅미니 드론은 점점 저전압 경고와 함께 의식의 흐름이 네, 끊깁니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곳 비행 지점에서 이곳까지 약 한 오백사십, 오백육십육 미터 거리거든요. 그런데 기체를 수거할 수 없을 정도로 주변 지형이 너무 험준했어요. 예. 그래서 기체 수거는 하지 못하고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잠시 리턴 홈 기능을 활성화시킬 때 한번 더 한번 영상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리턴 기능을, 리턴 홈 기능을 활성화시키면서 그냥 맞바람을 때려 맞고 쭉 흘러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예, 한 육, 칠 점 이, 바람 한 칠 점 삼. 아, 바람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세게 불진 않았는데 이 지형이 여기가 참 바람이 지나간 통로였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순간적으로 여기까지 빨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비행 데이터 영상을 보고요. 이제 영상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매빅미니 드론 추락 직전 비행 데이터 분석을 마치고요. 앞서 말했다시피 매빅미니 드론 기준 해발고도 천 미터 산에서 드론을 날리실 때는 주변 날씨를 잘 판단해서 기상 악화 시 드론 비행을 최대한 자제하는 게 좋겠지만, 그래도 추억을 남기고 싶으시다면 이백사십구 그램인 초경량 드론임을 잊지 마시고 눈에 보이는 곳에서 모터 출력을 높이는 스포츠 모드는 하지 않은 상태로 비행을 하였으면 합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리턴 홈 기능을 설정 시 주변 장애물이 없는데 굳이 고도를 백이십 미터까지 높게 설정해서 저처럼 리턴 홈 기능 중에 맞바람을 때려 맞는 일이 없도록 하셨으면 합니다. 예. 그래서 항상 목적지에 도착해서 드론을 날리실 때는, 어, return home 기능 고도 설정을 다시 세팅을 하셔야 합니다. 예. 어, 주변 관광지나 이런 데서 날리셨을 때랑 산에서 날렸을 때랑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그 장소에 맞게끔 return home 기능 해발 고도 설정을 필히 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 끝 인사를 하기에 앞서 비록 제 조종 실수로 에프 십오 케이는 떠나보냈지만 헤어짐이 있으면 새로운 또 만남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제 새로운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제 새로운 친구입니다. 한번 박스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또 언박싱 아닌 언박싱을 하게 되네. 과연 제 친구는 누구일까요? 예측 가능하지 않습니까? 언박싱. 아유, 제대로 포장이 된 상태로 배송이 됐네요. 예. 자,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자, 저의 새로운 친구는 바로 <laughs> 에프 십오 케이와 같은 기종인 매빅미니 드론입니다. 다만 기존에 구매한 제품은 여분의 배터리와 충전팩이 포함된 콤보 제품이라고 하면 이거는 기체와 조종기만 있는, 예, 단품 제품입니다. 예. 다른 드론도 있지만 매빅 미니를 재구마, 재구매한 이유는요, 예, 무거운 배낭을 짊어지고 산을 오르는 저로서는, 어, 경량이 중요하기에 어, 이 친구가 지금 섭섭하네. 매빅 미니만한 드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조심히 안전하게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으로 잘 지켜줄게, 에프 십오 케이. 그나저나 조종기가 두 개가 되네. 이곳으로 해발고도 천백십삼 미터에서 매빅미니 드론 추락 분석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장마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지반이 많이 약해져 전국에 전례 없는 산사태 위기 경보가 심각 상태이기에 당분간은 산속에서 백패킹하는 것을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중호우로 인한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며 날씨가 좋아지면 더 좋은 장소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까스활력남티비의 활력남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 에프 십오 케이 나와 함께 산을 누비자. <laughs>